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양식 생선을 가지고 왔습니다. 통영에서 양식을 한 거고요. 먼저 이제 전갱이인데 이건 이제 적당하게 통통하게 살이 좀 올라온 그런 전갱이고, 이건 이제 국산 양식 농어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 1년 전쯤에 한 1.5kg 정도 큰 그 국산 양식 농어를 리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두 배가 커져서 3kg가 나가는 그런 농어가 됐습니다. 오늘 이 농어와 전갱이를 가지고 다양하게 먹어보면서 또 품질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자, 집에서 이제 손질하면은 비늘이 상당히 많이 튀잖아요. 근데 이제 횡으로 긁지 마시고 이게 사선으로 살살살살 긁어내시면은 그나마 조금 덜 튑니다. 물도 살짝 틀어놓고요. 그리고 이제 시중에는 대부분 중국산 농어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상 국산 양식 농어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그 작은 농어를 먹어봤을 때 굉장히 충격적으로 맛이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농어 상태도 워낙 좋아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 내장 보이시죠? 기름이 완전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저 정도 내장 기름이 있으면요, 전체적으로 살에 기름이 완전히 잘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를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보통 빵이라고 하죠. 살밥이 아주 통통하고요. 요새 이제 기후변화로 양식하기 힘든데 참 잘 키운 것 같아요. 자, 농어는 이제 탕이 워낙 맛이 좋아요. 그래서 맑은 탕을 끓일 건데, 이 맑은 탕은 보통 생선의 선도가 좋아야지 가능합니다. 이 대가리에 이제 붙어 있는 그런 비늘을 이제 제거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럴 때는 이제 뜨거운 물을 좀 끓여가지고 이제 뿌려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문질러 가지고 비늘을 제거를 다 해주시면 돼요. 다음은 전갱이인데요. 이제 배 쪽에 보면 작은 가시가 있어요. 이거 찔리면 엄청 아프니까 미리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이제 손질하는데 마음 편하고요. 양식 전갱이 같은 경우 뭐 통영 쪽 그 시장 가면 당연히 좀 볼 수가 있고, 수도권 쪽에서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이제 구입이 가능하고요. 뭐 횟감 그 선어 전갱이 같은 경우는 노량진 새벽시장 같은 데서 구할 수 있어요. 이 전갱이는 이제 적당히 기름 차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제 기름이 너무 많으면 좀 물러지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적당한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항문 쪽에 보시면 깊숙이 내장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제가 칼집을 이렇게 V자로 넣었죠. 이제 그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갱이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농어 이제 포를 뜨는 건데 지금 살밥이 굉장히 두꺼워요. 거의 뭐 통통하다 못해 뚱뚱하다고 볼 정도로 되고, 한 요 정도 품질이면은 조금 단가가 비싸더라도 좀 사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하루, 그러니까 1박 2일 걸려서 이제 온 거라서 이제 강제 숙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살이 활어 때보다는 조금 더 물러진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꼬리 쪽은 구이하고 탕으로 할 거라서 자, 이렇게 해서 살을 조금 잘라냈고요.
확실히 이게 양식인데 잘 아까 기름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살에 기름이 좀 잘 차 있구나, 이제 그런 게 좀 느껴집니다. 네, 이렇게 뼈 있는 건 다 탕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탈피를 해서 이렇게 탁 보면은 기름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상당히 좋죠. 그러니까 국산 이 양식 농어 이런 것들 좀 많이 유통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무갱 만드는 기계 요거 가끔 질문이 있으신데 제가 쓰는 건 좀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불편합니다. 그래서 사용하기 좀 편한 제품들 요새 조금 돈 더 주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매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맑은 탕은 뭐 늘 제가 맑은 탕 끓이잖아요. 그러니까 선도가 좋아야지만 이제 맑은 탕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선도가 떨어지는 거는 매운탕 넣고 양념 넣고 여러 가지 좀 해야지 되고요. 그래서 이 마늘을 아낌없이 많이 넣어주고 들어간 건 별로 없습니다. 무하고 양파하고 마늘. 그리고 이제 간단 기본 간하고 끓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파는 이제 마지막에 넣을 거 정리해 주시면 되고, 중간에 이렇게 이제 거품 같은 거 올라오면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이용 그 이제 농어예요. 미리 소금 뿌려 가지고 이제 충분하게 간이 배도록 시간 주면 됩니다. 직화로 구울 거라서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전갱이 손질인데 모비느를 제거 안 하고 탈피도 가능해요. 그런데 모비느를 제거 안 하고 하니까 좀 모양이 좀 예쁘게 이 은빛 나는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모비느를 제거하고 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구이용 손질한 건데 이건 좀 먹기 편하게 하려고 가운데 이제 뼈하고 이런 거 다 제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 뼈에 붙은 살이 좀 아깝긴 한데 이제 먹기는 좀 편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거해가지고 이제 구운 거예요. 가운데 뼈 제거해주고, 그리고 이제 갈비뼈 양쪽에 날려주고, 또 가운데 또 그 가시 그 있잖아요, 중간에. 그래서 그거 다 핀셋으로 다 뽑아주니까 먹기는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준비를 하고 이제 소금 뿌려가지고 준비를 해놓으면 되고요. 자, 전갱이 이제 나메로우라고 하죠. 일본 그 다짐이잖아요. 이거. 네, 뭐 참치도 뭐 그렇게 다져서 먹기도 하고 하는데 여기 들어가는 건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생강하고 그다음에 파 요렇게, 그리고 된장 요런 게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지금 파하고 제 생강을 이렇게 넣었는데 생강을 제가 저거를 쪘어야 되는데 찌는 게 귀찮아갖고 막 곱게 다져봤거든요. 근데 저거는 이렇게 찐 생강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고, 요거는 그 된장이에요. 된장 살짝 넣어주시고 살짝 싱거워가지고 이제 회간장 넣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간을 맞춰줬습니다. 네, 수고가 조금 들어가긴 한데 상당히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쪽파 살짝 올려주고 이제 와사비 올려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전갱이로 하셔도 되고 뭐 고등어로 하셔도 되고 이제 등푸른 생선 그런 거로 하셔도 청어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전갱이를 이렇게 <laughs> 모양을 한번 내봤고요. 그 보통 시소잎으로 이렇게 올리는데 시소잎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고 잘 시들더라고요. 해서 그냥 깻잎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갱이 한 마리. 그리고 이제 농어 같은 경우는 좀 숙성이 된 상태라서 좀 두툼하게 썰었어요. 이렇게 이제 직화로 구워봤고, 확실히 직화로 구우면 더 맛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갱이 구이 요거는 이제 오븐에서 그릴로 구웠어요. 한 15분 정도 이렇게 구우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구이 먹을 때 이렇게 무 갈은 거 이게 조금 저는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 저거 싫어요. 무 냄새 싫다고. 그러니까 이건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맑은 탕. 자, 이렇게 다 준비를 했어요. 그 농어회, 그리고 전갱이회, 그리고 이제 구이 두 가지, 그리고 전갱이 나메로, 그리고 마지막에 탕, 이렇게 만들어서 먹어봤습니다. 자, 요 부시밀인데 이게 부시밀이 이렇게 요런 거 먹을 때 좀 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저는 먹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가격 뭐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트레이더스 같은 데서 팔거든요. 한번 드셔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농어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이 아까 잘 끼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빛깔이 좀 흰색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예, 회색 어두운 색보다는 좀 흰빛이 좀 더 많이 났고, 이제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고 감칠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1.5kg짜리에서도 그런 거 말씀드렸었는데 단맛이 강해요. 확실히 이 기름이 이제 지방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확실히 단맛이 강하면서 딱 손질했는데 내장이 기름이 꽉 차 있는 양식 어종이다 그러면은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뽀얗죠, 색깔이. 그리고 식감은 첫날 드시면은 조금 이제 식감 좋은 식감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숙성을 하면은 숙성하면 또 감칠맛 그런 게 좋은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숙성보다는 당일날 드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네, 다음은 이제 전갱이인데, 이거 전갱이가 그 이제 지방이 굉장히 많이 오른 거는 이렇게 숙성하면 빨리 물러지거든요. 근데 그래도 조금 덜 하다 보니까 이게 살이 조금 단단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도 그 식감이 막 이렇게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숙성을 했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단맛하고 감칠맛이 굉장히, 예, 좋습니다. 전갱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저평가돼 있는데 굉장히 맛있고요. 지금 이거 제가 나메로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 완전 별미예요. 사실 들어가는 재료는 별로 없고 그냥 순전히 그 노가다죠. 딱 다져야 되는 거지. 그런 것만 있는데 이거 밥하고 같이 먹어도 아우, 너무 맛있고요. 특히 이 김에다가 싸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는 청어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전갱이, 고등어, 참치 뭐 이런 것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이 먹을 때 저 아까 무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다가 그 폰즈 살짝 뿌려가지고 먹는데, 야, 구이가 정말 이게 고소한 맛과 그런 감칠맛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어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회로 이제 먹을 것도 없는데 뭐 구워 먹어 했는데 이제 꼬리 쪽 요런 정도는 좀 구이로 한번 양보하셔가지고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전갱이 구이는 아까 전에 뭐 기름 올라온 거 보셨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는 전갱이는 워낙 맛있고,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이 전갱이 가지고 엉겅퀴 그거 어디서 구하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조림 자작하게 해가지고 해주시는 게 있었는데, 그런 거 먹을 때 조림으로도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평가되어 있는 전갱이, 예, 고등어만 드시지 마시고 전갱이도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저는 이제 무랑 같이 먹으면 조금 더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탕인데, 국물이 이게 오래 끓이지 않아도 이렇게 뽀얀하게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게 농도가 좀 걸쭉하다? 이제 그런 느낌이고, 지금 뭐 양파의 뭐 그런 단맛, 무의 단맛 이런 것도 있지만 이 국물 자체, 이 생선 자체가 워낙 달기 때문에 그 맛이 정말 좋아요.
이거는 계속 이제 밥 말아서 먹으면은 하얀 쌀밥 같은 거, 네, 저희 집에 쌀밥을 잘 안 먹어서, 흰 쌀밥을 잘 안 먹어서, 이 무하고 같이 해서 먹으면은 완전 궁합이 딱 찰떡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농어는 꼭 탕 끓여가지고 드시는 거 추천 드려요. 네, 그리고 아까 그 전갱이 나메로 있잖아요. 이게 밥 반찬으로도 상당히 좋아요. 뭐 술안주로도 당연히 좋겠지만, 그래서 요거는 한번 뭐 꼭 전갱이가 아니더라도 또 다양한 걸로 한번 드셔보시는 걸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국산 양식 농어하고 이제 전갱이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이게 물량이 많아서 굉장히 뭐 또 이렇게 쉽게 구하거나 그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산지에 가거나 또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이런 데 가봐야지 이제 구입할 수 있는 거라서요. 한번 뭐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